유럽연합은 유럽이 제이 차 세계대전 반성으로 만든 거라고? 그건 반만 맞는 얘기야. 유럽연합 탄생의 진짜 이야기를 지금부터 알려줄게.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유럽은 폐허가 됐어. 공장도 경제도 다 무너졌지. 근데 진짜 문제는 소련, 공산주의가 유럽을 덮칠까봐 미국이 나섰어. 미국은 소련에 대항할 동맹을 만들기 위해 세계화라는 새로운 질서를 설계했어. 동맹국에 돈을 주고 미국 시장을 열어주고 수출하라고 바닷길까지 미국이 지켜줬어. 그래서 나온 게 마셜 플랜. 열여섯 개국에 백삼십억 달러를 퍼부어서 유럽 공장 다시 돌려놨어. 군사 보호는 나토 만들어서 미국이 다 해줬지. 근데 조건이 있었어. 자유무역하고 경제 통합해. 안 그러면 돈 없다. 그래서 유럽 여섯 개국이 석탄 철강을 공동 관리하면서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, 유럽연합의 시작이 된 거야. 그 후 로마 조약, 유럽 경제 공동체, 단일 시장, 유로화, 이유 완성. 이 모든 게 미국이 설계한 세계화 질서 속에서 지정학, 돈, 군사, 무역 모든 게 미국이 만든 틀 안에 가능했던 거야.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가 등장해서 세계화의 뿌리를 뽑고 있어. 관세 올리고 동맹국 무역도 막고 미국 우선이라는 보호무역으로 완전 전환 중이야. 미국이 돈 지원해주지 않고 안보도 나토가 약해져서 각국의 국방비가 늘어난다면, 미국이 더 이상 바닷길을 보호해주지 않아 자유무역이 어려워진다면 유럽연합은 어떻게 될까? 유럽연합의 경제는 점점 약해지고 있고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고 갈 유럽 기업도 없어. 심지어 제조업 경쟁력마저 정말 약해졌어. 심지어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세계화 질서 속에서 뜸하던 유럽 내 전쟁 위기가 늘어나고 있어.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대표적이야. 그럼 이유는 이제 뭐로 버틸 수 있지? 이게 이유의 진짜 역사야. 생각보다 더 전략적이었지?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.